자, 이번 초대 가수는요, 오늘의 이 행사의 주인공이기도 한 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문희경 씨 아시죠? 네. 자, 문희경 씨 어, 무대인데요. 여러분들의 큰 박수와 응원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보령에 가자 맞나요? 네. 보령 가자. 여러분 박수로 청해 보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문희경입니다. 어,
보령에 가자, 보령에 가자, 보령에는 낭만이 있다. 보령에 가자, 보령에 가자, 보령에는 추억이 있다. 외로운 사람들 보령으로 가면 마음이 행복해지네. 그리운 사람들 보령으로 가면 가슴이 따뜻해지네. 한 번 가면 또 가고 싶어. 그래서 다시 찾는 곳. 산과 들과 꿀이 풍부해서 대대손손 살아가는 곳. 만세 보령. 보령에 가자, 보령에 가자, 보령에는 사랑이 있다. 보령에 가자, 보령에 가자, 보령에는 행복이 있다.
추운데 박수치고 흔들어주세요, 여러분.
보령에 가자, 보령에 가자, 보령에는 낭만이 있다. 보령에 가자, 보령에 가자, 보령에는 추억이 있다. 외로운 사람들 보령으로 가면 마음이 행복해지네. 그리운 사람들 보령으로 가면 가슴이 따뜻해지네. 한 번 가면 또 가고 싶어. 그래서 다시 찾는 곳. 산과 들과 꿀이 대대손손 살아가는 곳 만세 보령. 보령에 가자, 보령에 가자, 보령에는 사랑이 있다. 보령에 가자, 보령에 가자, 보령에는 행복이 있다. 낭만이 있다, 추억이 있다, 열정과 젊음의 도시. 사랑이 있다, 행복이 있다, 아름다운 바다의 도시. 보령에 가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laughs> 자, 인사드, 인사드리시죠. 네.
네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는 어, 배우 겸 가수, 텔레비전에서 저희 드라마도 많이 봤죠. 배우 겸 가수로 활동하는 배가수 문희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박수. 연기만 이렇게 잘하신 줄 알았더니 이 노래도 이렇게 잘하세요.
어, 네.
네. 아, 근데 제가 알고 보니까 실력이 보통 아니시더라고요.
보령. 네네. 아니요, 제가 요, 원래는 가수가 꿈이었는데 가수가 너무 힘들어서 가수 포기하고 배우를 한, 네, 그때 강변가요제에 나왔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음. 그때가 언제죠? 그죠. 네, 네, 네.
네네네네. 근데 배우로 쭉 활동하다가 몇 년 전에 그 보이스트롯이라는 프로에 나왔다.
어. 음.
그, 그 방송 보신 분 많으실 거예요. 그때 아, 거기서 정의송 작곡가 선생님을 만나서 보령하고 연결돼서 이렇게 정의송 선생님 어, 영상 노래비의 다섯 개 중에 제가 문희경 노래비가 하나 생겨서 너무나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그 사람 누구 만났어요, 거기서? 아, 음. 그렇죠. 어, 이거 박수, 박수.
여러분들의 사랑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도 저는 이 앞에 한 곡이 껴있어요, 제 노래가. <laughs> 하얀 암부가 껴있어요.
네, 하얀 나무. 네네. 어, 선생님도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네.
<laughs> 아, 고맙습니다. 근데, 어, 우리, 어, 이 곡을 작곡하신 분이 정의송 선생님이시죠.
네, 정의송. 네네, 정의송 작곡가님.
또, 오늘 그 행사가 서해랑길에서, 그죠?
네네. 네네.
서해랑길 작곡은 또 누가 하셨어요?
서해랑길에서는 우리 정의송 작곡가님 하셨고요.
와, 두 곡을 다 그렇게 하셨구나.
네네.
정의송 선생님 한번 모셔볼까요?
네, 그럴까요? 무대로 정의송.
자, 여러분, 정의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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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의송.
자, 우리 한국의 최고의 작곡가님. 어, 감사합니다.
네.
어, 예, 우리 정동빈 가수님 너무 감사합니다.
내가 아까 꽃을 나를 줬으면 한 곡 더 시켰어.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동빈 씨.
<laughs> 자, 여러분 박수, 큰 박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성입니다.
선생님 좀 앉아보세요.
안녕하세요.
네네네. 네. 어, 이 노래가 나온 지가 얼마 됐죠?
삼 년 됐습니다.
아, 서해랑길에서 나온 지가요.
네. 보령에서 가자도 그렇고 삼 년
어, 근데 그 노래가, 노래 영상 그 비가 생기고, 정의송 선생님 영상 비가 또 생기고, 다섯 개나 생겼죠.
비가 또 네. 음. 네.
다섯 개나.
음, 감사합니다.
정영미 씨 감사합니다. 네.
왔다 갔다 좀 하지 마요.
제가 늘 응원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이제 어, 일단은 뭐 노래 영상비가 이렇게 세워진다는 것은 어, 굉장히 힘든 일이에요.
그렇죠.
어, 참, 참 많은 우여곡절도 있었고 고난도 있었고 음. 결국 이렇게 좋은 결과를 맺었습니다. 이 결과를 맺기까지 가장 수고하신 분이 우리 이우영 회장님이십니다.
음. 누구죠? 이우영 회장님도 같이 한번 모실까요?
그러니까 뭐 좀 어디 계시?
네. 이우영 회장님 어디 계세요? 네.
아, 저기 계시네요.
네. 잠깐, 잠깐 올리세요.
뭐, 이,
늘 천수만을 위해서 일하시는 우리 늘 작업복 차림이신데 이영수 선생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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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이 아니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자, 네, 네.
저는 이분께 내가 오늘 큰 절을 좀 하려고 그래.
아, 제, 제가 꽃은 갖고 있겠습니다.
네. 절 받으세요.
어, 저,
저, 아니, 아니, 저, 아니, 아니, 저.
<laughs> 자, 마이크 인사 한번 드리세요.
<laughs> 아, 손만
예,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정말.
앞으로 힐링이 되는 곳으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 정희성 선생님과 문희경 선생님 같이 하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 선생님, 잠깐만요. 그리고 천북에 이번에 그, 어, 소세지, 김밥, 그 선전도 한번 해주세요.
네.
아, 그건 아직.
아, 아직 준비 중입니까? 어, 나오면 그때 다시 여러분들한테 <laughs> 공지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예.
아니, 오늘 제가 절을 하려고 왔는데.
아, 아니에요. 저, 저는, 예.
왜 말, 절을 좀 받아주세요.
부정부터 생각하시죠.
<laughs> 어디가, 아니, 가지 말고요. 알았어요.
어, 저.
아, 아, 우리 이우영 회장님이 아니면은 있을 수 없는 일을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는 좀 가문의 영광이고, 우리 문희경 씨도 저도 너무 자랑스럽고 보람이고, 대대손손 제가 죽더라도 또 문희경 씨가 또 이 세상에 없더라도 이 노래비가 영원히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주위에 많이 좀 알려주세요. 이런 길이 있다고.
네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요, 우리 정유성 선생님과 저기, 우리 문희경님께서 어, 꽃다발 증정이 있겠습니다. 우리, 우리 이호 회장님 고생하셨다고 꽃다발 증정이 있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또 마음으로나마 이렇게 좀, 좀 좋잖아요. 그죠? 자, 박수 한번 다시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두 분한테 무대 맡기고 내려가겠습니다. 네네.
그다음에
자, 다음 곡 소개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어, 제가 보령에 오면서 정말 어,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있었나를 진짜 알게 된 게 천수만 바다를 보면 제 고향이 제주도인데 저희 제주의 고향의 그 바다도 너무 아름답지만 여기 천수만의 바다는 올 때마다 그 다른 매력을 이렇게 주더라고요. 특히 어, 해질 무렵의 붉은 낙조는 정말 장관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유성 선생님이 서해랑길에서라는 노래를 만들었는데 너무 좋은 곡입니다. 여러분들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마 이 노래를 들으시면 다시 한번 여기 서해랑길 바다가 생각나지 않을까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사랑이 그리울 땐 가고픈 천수만 추억은 굴따던 길을 나 오늘 찾아왔네. 꽃이 피어서 꽃길이고 달이 떠서 달길이다. 밤섬에 지는 저 노을에 그리움을 가득 실어 소리쳐 부른다. 그리운 이름을 천수만 사랑길에서. 그 사랑이 보고플 땐 가고픈 천수만 추억 묻은 그 바닷길을 나 홀로 걷고 있네. 바람이 불어 바람길이고 구름이 흘러 구름길이다. 밤섬에 지는 저 노을에 내 사랑을 가득 실어 목 놓아 부른다 보고픈 이름을 천수만 사랑길에서 천수만 사랑길에서.
네, 감사합니다. 앞에서 같이 노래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어, <laughs> 오늘 너무 추운데 정말 여러분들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실은 여기 정유성 선생님 노랫길에 제 노래가 이렇게 있어서 불렀고요. 그 다음에 이 메인 광장에 우리 알고 보니 혼수 상태가 또 정유성 작곡가님의 뒤를 이어서 또 후배 작곡가 중에 굉장히 요즘 활발히 활동하는 작곡가인데, 제가 또 우연찮게 그 작곡가님들의 곡을 받았어요. 어, 이 나이에 어, 구분하지 않고 정말 그동안 어, 제가 못했던 거, 하고 싶었던 거 정말 후회 없이 하고 싶어서 누려봐라는 곡을 받았는데 그 노래를, 그 노래가 영상비도 나옵니다. 그 노래를 어, 불러드리겠습니다. 요즘 우리 저기 중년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세요. 누려봐 같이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박수! 헤이! 빙글빙글 도는 세상 속에서 앞만 보고 살아온 지난 날들에 숨겨야만 했던 나의 외로움 이제 모두 벗어나는 거야. 헤이! 하고 싶었던 모든 것, 꿈만 꾸었던 모든 것 이제부터 하나둘 시작하는 거야. 누려봐 누려봐 이 시간이 가기 전에 즐겨봐 즐겨봐 나를 위한 이 세상을. 한번 떠나간 날들은 다시 돌아오지 않아. 이제 나를 위해 살아가자.
누려봐 누려봐 즐겨봐 즐겨봐. 반짝반짝 빛나는 옷을 입고서 세상 가장 높은 구두를 신고 운명처럼 마치 누군가 만나 로맨틱한 꿈도 꾸고 싶어. 헤이! 하고 싶었던 모든 것, 꿈만 꾸었던 모든 것, 이제부터 하나 둘 시작할 거야. 누려봐 누려봐 이 시간이 가기 전에 즐겨봐 즐겨봐 나를 위한 이 세상을. 한 번 떠나간 날들은 다시 돌아오지 않아. 이젠 나를 위해 살아가봐. 이젠 나만의 세상이야.
감사합니다. 벌써 누려와 아시는 분 많네요. 앞으로 많이 여러분 어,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 어, 다음에 또 천수만에 우리 정희선 선생님 영상노래비 보러 한 번쯤 더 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즐거운 시간 되세요.